많은 분들이 제가 텔레비 많이 났다고 해서 그 텔레비 나오면 빼개로 인정받는데 어디 좀 이야기 좀 하지 마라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진실을 알아야 되는데 저 사드는 우리 국토방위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 하는 것은 기자 여러분 다 아시죠? 절대 안 됩니다. 미국 놈이 미쳤다고 저 돈 들여가지고 여기다가 사드를 갖다 놓겠습니까? 저 나라 방어하고 일본 방어하려고 온갖 수작 다 부리고 압력 다 넣어서 그렇게 갖다 놓은 거 아닙니까? 7년 전에부터 지금까지 7년 동안 우리 주민들은 싸워왔습니다. 세계에서 사드하고 제일 가까이 사는 사람이 저입니다. 저 사가수원이 거기 성주 사드 하고 500m도 안 됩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하고 같이 그 농장에 가보셔도 합니다.
입장문. 국민의힘 당의 성주군 방문을 강력히 규탄한다. 2016년 국민의힘 전신 새누리당 정권은 대통령 탄핵이라는 초유의 정치적 위기 속에 대한민국을 미국의 방패막이로 전략시킬 수 있는 미국의 전략무기 사드 배치를 결정했다. 중장거리 미사일을 대응하는 사드는 대한민국을 방어할 수 없고 사드를 배치하기로 한 성주는 수도권을 방어할 수 없었기에 사드 배치 최적지라는 말은 더욱 말이 되지 않은 결정이었다. 그리고 그 최적지는 성주군 주민들의 강력한 반발에 의해 불과 3개월 만에 성주 끝자락 소성리 롯데시시 변경되었다. 그렇게 새누리당 정권은 소성리 주민과 김천 주민을 미국에 팔아넘기는 매국 행위를 저질렀다. 그로 인해 소성리는 지난 7년간 사드를 불법으로 배치하기 위해 파견된 경찰들에 의해 철저히 삶이 파괴되고 사드 레이더 전방 가장 가까운 마을은 노곡리에는 100여 명의 주민들 중 11명이 암에 걸리는 사태가 벌어졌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심각한 경제적 피해를 겪었고 강대국들의 피해권 경쟁 속에 군사적 긴장감이 높아져 평화를 위협받게 되었다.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서슴없이 국민의 삶과 나라의 평화를 팔아넘긴 매국당이 매국 굴욕 외교로 나라를 파탄의 지경으로 몰고 있는 정권의 꼬리를 흔들기 위해 사드 일반 환경영향평가 승인 관련 브리핑을 받기 위해 당대표를 비롯하여 당 지도부를 이끌고 성주를 온다고 한다. 부끄러움도 모르고 민생 현장 방문이라는 이유를 들고 말이다. 한 마을의 삶을 짓밟고 한 마을의 건강과 생명을 짓밟은 이들이 민생을 들먹이는 뻔뻔함에 치가 떨리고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 우리는 이 후한무치한 국민의힘 당의 성주군 방문을 강력히 규탄한다. 국민의힘 대표단은 2016년 성주군민의 거센 분노에 군청 뒷길로 도망을 쳤던 황교안 전 총리를 기억해야 할 것이다. 국민의 삶을 짓밟고도 뻔뻔히 성주를 오는 당신들 또한 똑같은 전철을 밟게 될 것이다. 2023년 6월 26일 사드철회 성주대책위원회, 사드배치반대 김천시민대책위원회.